정확하게 이억 오천칠백짜리가 팔천팔백만 원까지 서른두 평 오피스텔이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나중에 폭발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큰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억 삼천 정도 오른다. 안녕하세요. 엠제이 경매스쿨입니다.
안녕하세요, 윤예주입니다.
잘 지내시죠?
너무 힘들어요. 자꾸 입찰해서 떨어져요.
아, 그렇죠.
왜 그럴까요? 너무 남들이 좋아하는 것만 제가 입찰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습니다. 남들하고 같이 가면은 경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럼 많이 적을 수밖에 없고 수익이 안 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조금 다른 패턴으로 입찰을 하시는 것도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대표님이 알려주시는 네.
예.
선순위 가등기에 대해서 저도 주말 동안 공부를 좀 해왔거든요.
아, 예. 아, 예, 예.
오늘 그렇게 남들이 경쟁하지 않는 물건을 조사해서 경매를 낙찰받아서 수익을 내는 방법.
싸게 사는 방법.
네.
예, 남들과 경쟁을 피해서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laughs>
저는 남들하고 경쟁을 하지 않고 싸게 사는 방법 중에 첫 번째가 심리를 활용해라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남들하고 반대로 가라 라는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말 그대로 남들이 환호하고 살 때 팔고, 남들이 뭔가 이제 불안해하고 팔 때 그때 사고. 그래서 이 심리를 활용하는 방법이 쉽게 풀이를 하면 현진입하라 그 말이거든요. 조금 더 빨리 들어가서 빨리 사고 빨리 팔고 나라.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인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어떠한 많은 툴을 써야 될까, 그런 부분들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템플턴이라는 투자자가 있는데, 이 투자자가 했던 말이 정말 와닿더라고요. 쌀 때 매수해야지 비쌀 때 매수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모멘텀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도 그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들어요. 이 회원분들한테 지금 어디가 가장 좋습니까? 어디가 가장 오를 것 같습니까? 라고 하는데, 저는 항상 아, 왜 이렇게 물어보지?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디가 가장 안 좋습니까? 어디가 가장 투자하기 힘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게 전 맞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들 이제 빨리 오르는 부분만 물어보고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을 물어보는 회원이 저한테는 한 명도 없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늘 이렇게 묻습니다. 뭐 어느 곳에 전망이 좋냐고. 근데 이것은 잘못된 질문이다. 왜? 올바른 질문은 어느 곳에 전망이 최악이냐고 물어봐야 된다라는 거죠. 보통 주식에 이런 투자를 많이 하는데, 부동산에도 이제 이런 식으로 반대의 투자, 남들이 모두 팔려고 할 때 살려고 하고 남들이 살려고 할 때 팔려고 하는 반대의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유튜브를 보면 굉장히 안 좋은 전망들을 많이 내놓거든요. 뭐 부동산 투자를 하는 제 입장에서도 내년에는 당장 큰일이 벌어질 것 같은 전망들을 많이 쏟아내요.
맞습니다. 음.
반값, 아파트 폭락, 빨리 팔아야 되고 영끌했던 사람들이 파산을 하고 있다. 그래서 과연 내년이 부동산 투자의 적기인가 경매의 적기인가 하는 부분이 혼란스럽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장하고 약간 이천십팔 년 장하고 비슷해요.
이천십팔 년 장도 그때는 공급이 과공급이라서 가격이 굉장히 내리고 아무도 찾아보지 않고 투자가 아예 없었는데 사실 지금이 더 심해요. 제가 볼 때는 준비된 투자자는 지금이 또 기회고, 이걸 솔직히 풀어서 말씀드리면 일 년 전, 이 년 전, 삼 년 전에 투자를 했던 분들은 지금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다 묶였으니까. 근데 지금 이제 처음 들어오시는 분은 지금 투자하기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 가격도 굉장히 많이 내려가고 이제 금리 내려가고 규제 풀리고 하면 다시 또 정상화가 될 거기 때문에 이때 시장이 굉장히 좋은데, 사실 그 전에 투자를 하셨던 분들도 이제 조금 손실을 보셨다 하더라도 빨리 잊고 투자를 좀 바로 이어나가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해 주실 물건은 어떤 걸까요?
현재 전국에서 가장 분위기가 좋지 않은 지역이 어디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대구. <laughs>
네, 그렇죠. 대구를 지금 따라잡으려는 지역들도 굉장히 많지만 그래도 아직 가장 큰 폭탄은 대구란 말이에요.
그렇지만 가장 가능성 있는 곳이죠.
대구만큼 좋은 시장이 없죠, 투자를 하기. 나중에 폭발적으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큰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하락의 요인이 공급에 굉장히 많이 치우쳐져 있다. 그래서 이 하락의 요인이 없어졌을 때 과연 얼마나 빠른 회복을 할까, 그런 부분들을 예측을 해봤을 때 대구만큼 투자하기 좋은 시장이 없다라는 건데, 여기에 또 단점이 있어요. 가격이 내렸는데 매매가가 전세가가 같이 내렸어요. 투자금이 너무 많이 들어가. 그리고 사실 투자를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대구 좋다, 나 투자하고 싶다, 근데 뭐가 없다, 명의가 없다, 명의 없는데 어떻게 사냐, 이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명의가 크게 필요 없는 오피스텔로 투자를 했던 사례를 보여드릴 겁니다. 대구의 입주량은 이제 점점 줄어듭니다. 올해가 최고로 입주량이 많고요. 내년부터 줄어들고 이십오 년부터는 이제 약간 부족으로, 아마 뭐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십오 년부터 진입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가장 좋은 진입 시점은 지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오늘은 하자를 활용해서 대구의 신축 서른두 평 아파트를 일억 이하로 구천만 원에 낙찰을 받았던 그런 말도 안 되는 사례를 한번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안심역이라는 일 호선 역 앞에 있는 신축 육백육십오 세대 아파트입니다.
근데 어떻게 서른두 평을 일억도 안 되는 금액에 낙찰을 받을 수가 있죠?
네. 그러게요.
왜, 왜 경쟁자들이 없었죠?
저도 그때는 시장이 되게 안 좋았던 부분도 있었는데 이 하자가 또 있었어요. 그래서 그 하자에 대한 부분이 미처 준비가 안 됐던 그런 경매 투자자분들은 아예 그냥 넋놓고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었죠. 아, 이 물건은 입찰하면 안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포기를 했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 하자를 어떻게든 물어서 끝까지 물고 물고 물어서 치유를 한 다음에 이제 해결을 했던 그런 투자 사례라고 이제 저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하자가 뭐였어요?
정확하게 선순위 가등기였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음, 그건 무조건 패스죠.
그렇죠. 보통 이제 일반 투자자들 무조건 패스죠. 선순위 가등기, 뭐 선순위 가처분 이런 것들 다 패스하시는데 이 본질을 알려고 좀 노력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선순위 가등기면 왜 가등기를 걸었는지, 가등기를 어떻게 말소를 할 수 있는지, 가등기권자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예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예 패스를 해버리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고요. 정확하게 이억 오천칠백짜리가 팔천팔백만 원까지 서른두 평 오피스텔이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안심 지하철역 오 번 출구에서 정확하게 삼 분 정도 걸으면 신축 아파트 육백육십 세대. 제가 분양가를 한번 봤습니다. 파란 테두리 쳐놓은 게 이제 여기 최초에 분양했던 아파트 분양가인데 삼억 팔천이었습니다. 그리고 층이 이십일 층은 사억이었어요. 사억. 이렇게 사억까지 분양을 했던 아파트가 얼마까지? 팔천만 원까지 떨어졌다는 게 제 상식에는 되게 이해가 안 갔고, 또 여기는 좀 특이하게 백오 동만 오피스텔 동이었어요. 나머지는 다 아파트인데 백오 동만 오피동이었고, 조감도를 보시면 이제 이렇게 분양을 할 때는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분양을 할 때는 이천이십 년도였으니까 분양이 완판이 됐었고,
이천이십 년도에 제가 대구의 부동산에 전화를 하면 부동산 소장님조차 금액을 못 잡았었어요.
음,
저번 주하고 저번 달하고 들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대구 분위기 정말 좋았었죠.
맞, 예. 자, 이제 이게 문제죠. 말소되지 않는 선순위 가등기 주 땡땡땡 이천이십이 년 가등기를 걸었더라고요.
보는 순간 머리 아프네요.
이 물건을 보면서 가슴이 되게 많이 뛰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자꾸 폐차라고요.
예.
이런 물건을 보고 가슴이 뛰니까 대표님은 입찰을 해서 수익이 나는 거겠죠.
예. 예. 왜냐하면 이 돈이 보이잖아요. 남들은 사억에 받았던 아파트가 팔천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주 땡땡땡이 가등기를 걸었는데 과연 이 가등기가 뭘까? 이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가등기를 어떻게 접근을 했냐면 주 땡땡땡을 찾았어요. 이 아파트의 분양업체였어요. 분양을 하다가 조합에서 소유권 서류를 넘겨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어, 왜냐하면 조합장님이 이때 해임이 되면서 어, 원래 분양을 하면 조합에서 소유권 이전 등기 서류를 넘어줘서 소유권 이전을 해줘야 되는데 분양을 받은 사람한테 그 서류를 넘겨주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되니까 이 땡땡땡에서는 이제 가등기를 걸고, 그러면 내가 분양했던 이런 재산들을 어떻게 다 너희가 보존을 해달라, 이러한 내용으로 이 가등기가 걸렸었습니다. 이 가등기가 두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소유권 이전 청구권 가등기와 담보 가등기 두 가지가 있죠.
음. 보존가등기와 담보가등기 이렇게 간단하게 나눌 수 있는데, 보존가등기 같은 경우는 어차피 순위를 보존하기 때문에 나중에 본등기를 치면은 본인이 소유권을 갖고 가기 때문에 낙찰자가 낙찰을 받더라도 소유권을 뺏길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 있지만, 담보가등기 같은 경우는 말소가 됩니다. 예, 담보가등기 같은 경우는 배당 요구를 하거나 경매 신청을 하는 경우 이 권리는 말소 기준 권리로 보기 때문에 말소가 된단 말이에요.
음. 배당 신청을 하거나 아, 그러면 이 사건에서 누가 경매 신청을 했는지 보는 것도 중요한가요?
경매 신청을 함으로써. 예. 굉장히 중요하죠. 음. 만약에 가등기권자가 경매 신청을 했다. 거의 구십 퍼센트 말소가 된다라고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는 아무런 그런 단서가 없었어요. 일단 경매 신청권자는 비땡땡땡으로 여기 이제 관리업체였고 가등기권자는 분양업체였고 전혀 다른 이해관계인이 이제 이렇게 상충되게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고, 또 특이하게 이 가등기권자가 배당 요구를 했어요. 배당 요구를 해서 일부 입찰자들이 어 이거는 그러면 담보가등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접근을 했는데 아니었어요. 예, 담보가등기가 아닌 보존가등기였습니다.
아,
배당 요구를 본인의 채권에 의한 배당 요구가 아닌 배당 요구를 다시 또 철회를 했던 그런 스토리였는데, 나는 그냥 여기에 뭐 아무 생각 없다, 그냥 권리에 대한 신고를 한 거다 라고 이제 웃지 못할 해프닝으로 배당 요구를 했던 부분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 하이 땡 이제 어떤 업체고 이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서 뭔가 밝혀야 되는 해결점이 나와 있었죠. 저는 보통 이런 유치권이나 가등기의 상황을 접할 때 그냥 일반 상대방이라고 생각을 해요. 유치권자라고 해서 뭔가 두렵다, 무섭다, 가등기권자라고 해서 이 사람이 뭔가 꿍꿍이를 가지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하면 만나지는 못하거든요. 그냥 권리의 상대방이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무조건 만납니다. 결론은 뭐였냐? 본등기를 치실 겁니까? 돈을 받고 빠지실 겁니까? 돈을 받고 빠지겠다. 얼마를 받으시면 되겠냐? 삼천오백만 원이었어요. 삼천오백만 원에 대한 근거를 달라고 했을 때 계약금 우리가 이천만 원 정도 받았는데 그 배액배상 해준 것도 있고 이자나 이런 부분들 다 받으려면 우리는 삼천오백 받아야겠다. 그래서 이 삼천오백이라는 부분을 일단 저는 맥시멈 최고치로 잡고 더 줄인다는 그런 생각을 일단 가지고 입찰을 했었고요. 일단은 저희는 낙찰을 거의 뭐 구천오백, 일억대 다 받았기 때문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뭐가 중요하냐면 금액 협상을 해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두 번 정도를 만났습니다. 첫 번째 만났을 때 이 가등기권자는 어, 우린 백만 원도 못 깎아준다. 이제 두 번째 이제 협상을 할 때 제가 뭐 하나 단서를 물었어요. 이때 낙찰을 열여덟 개인가 낙찰이 됐거든요. 근데 부산의 한 법인이 혼자 받은 게 하나 있어요. 그분이 갑자기 저한테 한 얘기가 나 삼천에 합의했다. 삼천만 원에 뭔가 협의를 한 사람이 한 명이 나오면서 이제 금액대가 이제 쫙 내려가기 시작한 거죠. 어, 이분은 한 개인데 삼천에 해준데 우리는 열한 개인데 삼천오백이 말이 안 된다. 우리는 이천오백에 해달라. 아니면은 우리도 협의 안 하겠다.
그리고 협의 안 하면 어떻게 돼?
협의 안 하면 우리는 잔금을 그냥 쳐야 돼요. 대출을 안 받고.
아, 아, 음.
어, 근데 저는 대출까지 다 알아봤었거든요. 가등기를 말소하는 조건으로 대출을 팔십 퍼센트 해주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최소 투자금으로 투자를 할 수 있었는데, 만약에 가등기 말소가 안 되면 저희는 이제 뭐 일억이라는 돈을 다 넣어야 되고, 그렇게 됐을 때 가등기권자하고 이제 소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보통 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서로 이제 이득이 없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결론은 이천칠백오십 그렇게 협의를 하고 이제 대출을 받고 가등기 말소를 한 다음에 바로 잔금을 치면서 이렇게 시세가 잡혀있죠. 그래서 저는 이제 사 년 정도를 보고 있거든요. 그럼 사 년 뒤에 이게 원가격 삼억 칠천까지 가버리면 저희는 어차피 일억에 사서 일억 오천에 전세 내고 이게 삼억 팔천까지 가면 이억 삼천 정도 오른다. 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돈을 불릴 수 있는 기술이라고 작년에 굉장히 이슈가 됐죠. 칠천 원의 그 대단한 책을 파셨던 세이노님이 적었던 글인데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다들 돈이 많으면 투자를 잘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돈이 생기기 전에 어떻게 미리 내가 노력을 해서 준비가 돼 있는 상태가 돼야 된다. 왜냐하면 돈이 생겼을 때 바로 돈을 불릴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중요한 거지, 아무리 돈이 많아봤자 기술이 없으면 그거는 전부 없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돈을 운영할 수 있는 지식을 먼저 찾아라. 돈이 아니라 지식이 기회를 준다는 점을 잊지 마라 라는 부분을 오늘 한 번 더 좀 전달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선순위 가등기만 나오면 패스했던 자신을 버리고 앞으로 선순위 가등기 물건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